인사채를 구십사만 원에 취득했대요. 구십사만 원에 취득했다. 그러나 활성시장의 공시가격에 의해서 입증된 동채권의 취득일의 공정가치는 얼마냐? 취득일의 공정가치는 구십오만 원이래요. 취득과 동시에 당기 수익이 만 원이 또 발생을 하네요. 그럼 구십오만 원의 취득가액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유효이자는 십 퍼센트였다. 십 퍼센트였다. 자, 이천일 년 말 현재 채무상품의 신용위험은 유의적으로 증가하지 않았대요. 십이 개월 기대신용손실과 전체기간의 기대신용손실, 전체기간의 기대신용손실은 현혹자료죠. 십이 개월 기대신용손실 이천 원만 고려하면 된다. 자, 이 문제 제가 조금 변형을 한 거예요. 예? 자, 그 다음 이천일 년 말 동채권의 공정가치는 구십삼만 원으로 바뀌었다. 평가해야지 이제. 경과이자 불포함이네. 기타 포괄손실 공정가치 측정 범주니까. 예? 자, 그리고 민지는 이천이 년 사월 일일 일 년, 일 년을 채 못 갖고 있었네. 십 개월 갖고 있고 사월 일일에 구십팔만 원에 기간 경과이자 포함해가지고 처분을 했다네요. 기간 경과이자가 얼마가겠어요? 일 년에 팔만 원이라면서요. 그럼 십 개월이면 육만 원이겠네요. 십이분의 십 하면 되잖아. 그럼 십이분의 십, 십이분의 구? 구구나. 구. 십이분의 구. 그럼 팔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구, 사, 삼, 삼, 육만 원이네. 육만 원. 그럼 경과이자 육만 원 처분했대. 그럼 구십이만 원에 처분한 거네. 됐죠? 그때 기타 포괄손실 공정가치 측정 범주로 분류했을 때 이천이 년도에 당기순이익과 기타 포괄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물어봤다. 됐죠? 자, 이것도 꾸역꾸역 한번 해보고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미래연금은 다 그리고 자, 미래연금은 자, 만기가 언제인지 잘 모르겠다. 그냥 칠월 일일에 취득을 했다. 어, 그리고 엑스 일 년도 말이 있고, 문제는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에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에 사월 일일에 처분한다. 처분가액은 구십이만 원이더라. 그죠? 어. 그리고 엑스 이 년도 유월 삼십일에 그죠? 표시이자 팔만 원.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만기는 뭐 백만 원 이렇게. 됐죠? 그래서 구십사만 원에 취득했는데 공정가치는 구십오만 원이래요. 그럼 엑스 일 년도 초에 분개를 끊어볼게요. 기타 포괄손실 공정가치 측정 주자산은 구십오만 원이 된다. 근데 돈은 구십사만 원만 줘. 그죠? 당장 당기 수익이 만 원만큼 생겼다. 이건 뭐 평가이익, 취득이익 뭐 이렇게 강사들마다 달리 쓰는데 그냥 당기 손익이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국제 기준에서 뭐 말이 없어요. 음. 자, 엑스 일 년도 말이 됐다.
이자 수익 인식해야지. 이자 수익 인식해야 되는데 이 회사는 유월 삼십일에 이자를 주기로 했어. 그래서 미수이자로 잡아야 돼. 이자 수익은 어떻게 되는데 이 구십오만 원 가지고 유효이자율이 아까 십 퍼센트라고 한 것 같아요. 십 퍼센트. 그죠? 십 퍼센트 하면 구만 오천 원인데 반년치만 인식해야 되니까 사만 칠천오백 원. 미수이자는 사만 원. 그럼 기타 포괄손익 공제가 측정 금융자산의 장부금액은 칠천오백 원만큼 증가하겠네. 됐죠? 됐죠? 자, 그리고 신용위험은 유의적으로 증가하지 않았지만 기대 신용손실에 따른 손실 충당금을 잡아야 되잖아. 손상차손을 잡아야 되잖아요. 십이 개월 기대 신용손실이 이천 원이래요. 그럼 손상차손 이천 원, 손실 충당금 이천 원. 엉터리예요. 일단 기다리세요. 자, 그리고 평가를 해야지. 평가를 해야 되는데 공정가치가 구십삼만 원이 됐대. 구십삼만 원. 그럼 공정가치 구십삼만 원이 됐다는 얘기는 지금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구십오만 원에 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거든. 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야. 그러면 이만 칠천오백 원이 평가 손실이라는 얘기지. 구십오만 칠천오백 원. 그죠? 이만 칠천오백 원만큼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줄어든 거지. 그죠? 그러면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이만 칠천오백 원 줄어들고 이게 평가 손실이다. 이만 칠천오백 원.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됐죠? 자, 근데 봐봐요. 봐봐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손실 충당금이라는 걸 잡지 말고 이걸 평가 손익에 가감하래. 그러면 대변에 있다는 얘기는 평가 이익이라는 얘기지. 평가 이익과 평가 손실을 서로 상계 처리하잖아. 그죠? 그럼 이게 평가 손실이나 마찬가지겠지. 그러면 이 분개와 이 분개를 네팅하면 이렇게 된다고. 손상차손 이천 원, 평가 손실 이만 오천오백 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이만 칠천오백 원만큼 감소한 게 된다. 됐나요? 됐어요? 좀 까다롭죠? 그죠? 자, 다음 연도까지 가자. 자, 그럼 요때 부분 재무상태표 한번 그려줘 볼까? 부분 재무상태표는 이렇게 그려져. 엑스 일 년도 말에 부분 재무상태표 그리면 이렇게 돼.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구십삼만 원이 되고, 구십삼만 원이 되고, 평가 손실은 누계치로 이만 오천오백 원이 된다. 이렇게.
자, 엑스 이 년도가 됩니다. 자, 엑스 이 년도 삼월 삼십일일이다. 사월 일일에 처분하니까 엑스 이 년도 삼월 삼십일일에 또 이자 수익 인식해야 되죠. 삼 개월치만. 이자 수익 삼 개월치 어떻게 인식하느냐? 어떻게 인식하냐? 그죠? 자, 총 장부금액 베이스로 움직인다 했다. 총 장부금액 베이스로. 그죠? 자, 구십오만 원에 십 퍼센트를 곱하고 십이분의 삼을 해야 돼. 여기 주의해야 돼. 아직 일 년이 상각이 다 안 됐다고요. 구십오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곱하기 십이분의 삼. 아까는 육 개월치만 했고, 그죠? 이걸 계산하면 이삼칠오공 이렇게 되죠. 이삼칠오공. 자, 미수이자다 아직 안 받았으니까 이만 원치다 삼 개월이니까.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 공제가치 금융자산 그러면 삼칠오공만큼 증가한다. 됐죠? 자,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이 됩니다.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이 되면 구십팔만 원 경과이자 포함해서 처분을 했대요. 그 말인즉슨 경과이자 제끼고 나면 구십이만 원에 처분을 했다는 얘기죠. 구십이만 원에 처분을 했다는 얘기는 그 시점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공정가치가 구십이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평가손익을 또 잡아라 그 얘기예요. 평가손익을. 됐나요? 그럼 평가손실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요. 제가 암산 좀 했어요. 평가손실이 일삼칠오공 이렇게 나와요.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자산 일삼칠오공. 자, 어떻게 일삼칠오공이 나오는지 옆에 한 번만 써줄게. 우리 아까 작년 말에 엑스 일 년도 말에 구십삼만 원으로 공정가치 평가해놨었지. 근데 엑스 이 년도 삼월 삼십일일에 상각하면서 삼칠오공만큼 증가시켰지. 됐나요? 근데 요 시점에 공정가치는 구십이만 원이라면서. 그죠? 이 금액과 이 금액의 차이. 차이. 이게 일삼칠오공이라서 평가손실 일삼칠오공을 잡았다. 됐죠? 자, 계속할게요. 자, 이제 뭘 할 거냐? 자, 처분합시다. 얼마에 처분하는데? 구십팔만 원에 처분하더라.
현금 구십팔만 원. 자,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문자산 빼내야지. 그죠? 얼마? 구십이만 원을 우리 평가해놨거든. 평가 다 해놨다. 그리고 미수이자 육만 원. 미수이자 왜 육만 원인데? 여기 이만 원. 엑스 이 년 삼월 삼십일일 이만 원. 그리고 앞에 엑스 일 년도 말 사만 원. 그래서 육만 원. 됐죠? 어. 됐죠? 됐나요? 됐죠? 그리고 뭘 해야 된대? 우리 재분류 조정을 해야 된다. 재분류 조정. 재분류 조정 뭐 할 건데? 평가 손실 누계액. 평가 손실 누계액 일삼칠오공 있었죠? 우리 앞에서 얼마 있었는데? 앞에서 평가 손실이 이만 오천오백 원이 있었죠. 그죠? 합계 내면 삼구이오공이에요. 삼구이오공. 요게 처분 손실입니다. 됐나요? 됐어요? 그럼 엑스 이 년도 포괄손익계산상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물어봤죠? 자, 엑스 이 년도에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해볼까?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뭐 있어? 요거 당기손익 이자수익 있네. 그죠? 어, 채권관리 이천이 년도 당기손익 이자수익, 그죠? 이자수익. 그리고 뭐 있나? 처분손실 있네. 처분손실. 요거 네팅하면 얼마야? 네팅하면 만 오천오백 원이네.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에 미치는 영향 물어보네. 기타 포괄손익에 미치는 영향은 저희 기타 포괄손익, 요거 기타 포괄손익이네. 그죠? 요거 기타 포괄손익이네. 그죠? 요거 네팅하면 얼마냐? 요거 네팅하면 요게 이만 오천오백 원이네. 됐죠? 됐죠? 요거는 증가, 요건 감소. 하실 수 있겠죠? 그죠? 뭘 할 수 있어요? 못하지. 어렵지. 복잡하다고. 이렇게 해가 답 없어요. 언제 하고 있겠어요, 이거를. 그죠? 자, 지금부터 다른 방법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숫자가 일단 익숙해졌죠? 그죠? 익숙해졌어요.
자, 엑스 일 년도 칠월 일일. 그리고 자, X, 맞아. 엑스 일 년도 말. 그리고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 자, 처음에 구십오만 원이었어요. 구십오만 원이었다고. 그럼 엑스 일 년도 말이 됐어요. 엑스 일 년도 말이 돼서 상각을 했더니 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 됐어요. 근데 기대 손실 모형에 따른 손실 충당, 아, 손상차손 인식했었거든. 기대 손실 모형에 따른 손상, 손상차손 이천 원. 요거 우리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했다고. 그죠? 평가 이익이겠죠. 근데 공정가치가 얼만데? 공정가치는 여기야. 구십삼만 원이 공정가치라고 하네. 그럼 얼마만큼 떨어졌는데? 요만큼 떨어졌다고. 요만큼 떨어진 게 평가 손실이라고. 얼마? 이만 칠천오백 원. 이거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하지. 평가 손실. 그런데 이미 요때 이천 원만큼 인식해놨지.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요것만 누적으로 누계로 남아있는 거지. 이만 오천오백 원만. 됐죠? 자, 다음 연도 됩니다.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이 됐다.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이 되면 저 시점에 총장부 금액은 요렇게 돼. 요 시점에 원래 금액은 구육일 이오공이야. 근데 요 시점에 공정가치는 구십이만 원에 처분을 했으니까 공정가치는 구십이만 원이야. 자, 얼마만큼 떨어졌는데? 사일 이오공만큼 떨어졌다고. 사일이오공만큼. 그런데 우리 손상차손에 따른, 그죠? 금액 이천 원 있었잖아. 요걸 고려하는 거지. 그러면 누계로, 누적으로 우리는 삼구이오공을 평가 손실로 잡아야 돼. 근데 우리는 작년까지 평가 손실을 이미 누적으로 얼마 잡아놨냐면 이만 오천오백 원을 잡아놨어. 이 둘의 차이만 추가로 잡으면 되는 거야. 그럼 평가 손실 추가로 일삼칠오공을 잡으면 되는 거지. 됐나요? 됐어요? 그럼 잘 봐. 엑스 이 년도 사월 일일 시점에 평가 손실 누계치는 삼구이오공이야. 요걸 재분류 조정을 통해서 처분 손실로 대체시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재무제표를 또 한번 살펴보자고요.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이렇게 돼. 자, 엑스 일 년도에, 그죠? 손익계산서. 그리고 엑스 이 년도 자, 세상 살아가는 얘기 하다 보면 당기손익이 나오죠. 그 밑에 우리 미실현된 기타 포괄손익이 나오죠. 자, 엑스 일 년도에 손상차손 이천 원 있었지. 그리고 기타 포괄 손실로 인식했던 평가 손실 이만 오천오백 원이 있었다고. 천원 단위 생략해 볼게. 됐죠? 그럼 엑스 이 년도에는, 엑스 이 년도에는 평가 손실 만 삼천칠백오십 원을 추가로 인식을 했다고. 추가로 인식을 하면 누적으로는 얼마가 되냐? 누적으로는 삼구이오공이 된다고. 이 누적된 금액을 부호만 반대로 하고 위로 올려버리는 거지. 처분 손실. 요게 재분류 조정이지. 됐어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하면 별로 할 거 없다 그 얘기예요. 자, 엑스 이 년도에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물어봤잖아. 엑스 이 년도에. 엑스 이 년도에 아까 당기손익에 미친 영향 이자 수익 있었지. 이자 수익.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어떻게 된대? 기타 포괄손익에 미친 영향은 이거야. 평가 손실 잡았지. 평가 손실을 반대로 상계치면서 처분 수지를 잡았잖아. 이 두 개를 네팅한 금액이 엑스 이 년도에 인식할 평가 손실, 이제 기타 포괄 손익이라고. 이 금액은 결국 전기로부터 넘어온 거야. 전기로부터. 재분류 조정으로 네팅돼 버리니까. 집에서 해봐. 요 두 개를 네팅하면 이렇게 된다고. 희한하다고. 그죠? 요걸 생각하면 돼. 대신에 요게 없어지는 거니까 부호는 플러스로 바뀔 거겠지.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자꾸 연구를 해보세요. 이 방법으로도 해보고 저 방법으로 해보고, 그죠? 자기들한테 맞는 방법이 있을 건데 이렇게 하는 게 참 편한데 일 차 수험생들한테 이렇게까지 하는 거를 그 강요하고 싶진 않아요. 물론 내공이 좀 많이 쌓여야 돼요. 내공이. 아니, 이 얘기거든. 자, 엑스 일 년도에 상각을 하고 나니까 구오칠오공공이 됐는데 기대 손실 모양에 따른 손실, 손상차손 인식해야 되는데 요거 지금 생각하지 말자고. 요거 때문에 우리가 헷갈리는 거야. 요것만 생각 안 하면 일사천리야. 왜 일사천리인데? 요게 개정이 되면서 새로 등장한 개념이지 요거는 과거에도 있었어. 과거에도 있었다고. 과거에도. 그러면 과거에는 어떻게 했는데 얘 없이 평가 손실 이만 칠천오백 원이었다고. 근데 개정되고 나서 요거 기대 손실 모양에 따른 거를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을 하면서 얘가 대변에 있으니까 이익이잖아. 기타 포괄 이익이잖아. 그럼 두 개가 네팅을 해서 평가 손실은 이만 오천오백 원이 누적, 누계치로 남아있겠지.
근데 다음 연도 사월 일일에 이걸 처분을 했대. 처분을 하면 공정가치로 처분을 하겠지. 그러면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면서 처분이익, 처분손실 이런 걸 또 잡았겠지. 잡고 나서 누계치 평가 손익을 재분류 조정을 통해서 없애버릴 거 아니야. 요 얘기라고. 작년에 잡아놨던 거에다가 올해 추가로 잡아가지고 누계치를 없애버릴 거 아니야. 그러면 얘랑 얘 둘을 네팅한 거는 작년에서 넘어오고 결국 얘라고. 그러면 문제 바로 뽑아낼 수 있지. 정답. 됐죠? 됐습니다. 자, 금융자산 일은 요 정도 하겠습니다. 끝마치고 금융자산 이 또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강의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